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응원하는 팩트울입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삶을 꿈꾸시나요? 편안한 여행? 새로운 도전? 아니면 그동안 미뤄왔던 취미생활? 오늘은 은퇴 후 인생 2막을 멋지게 살아가는 방법과 실제 사례를 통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부 은퇴 후 인생 2막이 중요한 이유. 기대 수명의 증가. 현대사회에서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은퇴 후 2030년을 어떻게 보낼지가 중요해졌습니다. 단순한 휴식이 아닌 새로운 삶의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경제적 독립과 계획. 은퇴 후에도 경제적인 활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연금, 저축, 투자 등 재정 관리를 통해 안정적인 생활을 준비해야 합니다. 건강한 삶 유지. 은퇴 후에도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취미생활, 사회적 교류가 필수입니다. 2부 은퇴 후 다양한 선택지. 제2의 직업을 찾기. 창업, 프리랜서, 컨설팅 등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 60대의 카페를 창업한 김씨의 이야기. 취미를 직업으로 연결하기. 사진, 그림, 글쓰기, 요리 등 자신의 취미를 살려 경제적 활동으로 연결하는 방법. 온라인 강의나 블로그 운영을 통해 수익 창출하는 사례. 봉사와 사회기여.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 멘토링, 교육, 봉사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에서 활동하며 보람을 찾는 사례 소개. 3부 성공적인 인생 2막을 위한 준비. 마음가짐과 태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경제적 준비. 은퇴 후 재정관리 전략, 투자, 절약, 연금 활용 등. 실제 은퇴자들의 재정관리 팁. 건강관리. 신체 건강운동, 식습관 관리. 정신건강 명상, 독서, 새로운 사람들과의 교류. 오늘은 은퇴 후 인생 2막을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미리 준비해서 멋진 인생 2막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